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2주 동안 힘들으셨는데 우리말 중에 모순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앞뒤가 안 맞고 이치에 안 맞을 때 모순이, 논리에 모순이 있네, 모순 이야기를 합니다. 예, 창모자에다가 방패순을 써서 모순이라는 단어가 나왔지요. 중국의 초나라의 한 사람이 대장간에서 창과 방패를 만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창과 방패를 들고 <clears throat> 장날에 방패를 높이 들면서 이 방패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떤 창이 찔러와도 다 뚫지 못하고 막아냅니다. 이 방패 사십시오. 잠시 후에 그가 다시 창을 높이 들고 이 창이야말로 뚫지 못한 어떤 것도 없습니다. 다 뚫어버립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누군가가 당신의 창으로 당신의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됩니까? 앞뒤가 모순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모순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논리 따위가 앞뒤에 맞지 않는 것을 말할 때 나온 한자의 모순, 무릇 뚫을 수 없는 방패와 뚫지 못하는 것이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없는 것, 같이 두 명제가 동시에 참일 수 없고 두 명제가 동시에 거짓일 수 없다는 것을 모순이라고 그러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순적인 상황이 등장합니다. 우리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clears throat> 예천 노래할지어다. 이는 혼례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출산하지 못하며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는 여인, 못하는 자의 노래해라. 산고를 겪지 못한 너도 노래해라. 보십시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앞뒤가 안 맞죠. 홀로 된 여인, 남편이 없습니다. 남편과 헤어졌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해서 쫓겨난 소박맞은 여인입니다. 홀로 된 여인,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물론 외도하면 낳을 수 있겠지만, 네, 남편이 있는 <clears throat> 여인보다도 홀로 있는 여인은 당연히 자식이 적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을 것이다.
여러분, <clears throat> 홀로 된 여인이 되었고 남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식이 많아지겠다라고 하는 것, 논리적으로는 안 맞지요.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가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노래해라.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한 너여 노래해라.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노래해라. 이렇게 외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논리적으로 안 맞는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자신의 백성들에게 외치는 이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은 얼마든지 모순된 일도 정상적인 일로 만드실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사람들의 눈에는 불가능하게 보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논리적으로 귀에 들리지, 논리적으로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어날 수 없는, 논리적으로 모순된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것으로 치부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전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순적인 일도 능히 가능하게 만드실 수 있다는 것을 자신의 백성들에게 외치는 것입니다. 상식이 통하지 않는다 해도, 논리적으로 모순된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면 가능하다. 홀로 된 여인이 훨씬 더 아이를 많게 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홀로 된 여인, 잉태하지 못한 여인, 산고를 겪지 못한 여인을 누구를 상징할까요? 바벨론 포로 땅에 잡혀간 자신의 백성들을 말하는 겁니다. 홀로 살고 아이를 낳지 못하고 산고를 겪지 못한 여인은 희망이 없지요. 자식이 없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소망도 어떤 것도 꿈을 꿀 수 없는 그러한 소망이 없는, 소망이 사라진, 미래가 기대가 사라진 그러한 여인입니다. 바벨론에 끌려간 자신의 백성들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바벨론 땅에 잡혀가서 여기저기 흩어져 살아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치 여기저기 흩어져 살아가는 그들이 홀로 된 여인처럼 바벨론 땅 구석구석에서 미래 없이 희망 없이 소망 없이 살아간 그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잉태하지 못한 여인, 산고를 겪지 못한 홀로 된 여인이다, 이렇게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절망적이고 소망이 끊어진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들의 백성을 향하여 한 가닥 희망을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이상을 보여주면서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다시 회복하고 번성케 해주실 것을 비유로 말씀합니다. 비록 홀로 된 여인이라 할지라도 그에 대한 자식이 많게 해주겠다. 이따 결론적으로 보면 어떻게 많게 해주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에는 남편이 있을 때는 평안하고 번성했습니다. 남편이 있을 때는 모든 것을 남편이 해주었기 때문에 걱정이 없었고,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소원해지고 멀어지고, 그리고 언약의 관계가 파기되고 떨어져 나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분리되고 떨어져 나갈 때 마치 홀로 된 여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점점점 홀로 된 여인과 같은 신세가 되어갑니다. 하나님과에서 멀어져 갈 때 이사야 선지자는 어떤 희망도 미래도 다 사라져버린 꺼진 등불처럼 변해가는 민족을 향하여 다시 그들에게 등불에 기름을 붓습니다. 흩어져 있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다시 등불에 기름을 붓습니다. 마음속에 심령 속에 불을 지피고 부정적이고 패배적인 그들의 마음을 갈아엎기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렇게 세워서 사람의 숫자가 많게 해주겠다. 이들을 향하여 회복과 부흥을 노래할 때 이사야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다독입니다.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 곳곳에 흩어져 있는 그들의 백성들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젊었을 때의 수치를 내가 잊게 해주겠다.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하지 않게 해주겠다. 완전히 회복시키시되 과거의 수치, 과부 때의 치욕을 기억함이 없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민족을 향하여 이사야를 통하여 마음을 다독이기 시작하면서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들의 백성을 향하여 다시 한번 희망을 노래하고 용기를 주고 부흥을 꿈꾸게 하십니다. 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장담하신 줄 압니까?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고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5절을 보겠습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clears throat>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확신에 찬 이유는 하나님이 누군지 아느냐? 너를 지으신 네 남편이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라, 온 땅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내로, 하나님을 남편으로 소개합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소개하고 우리를 아들로, 자녀로 소개하지만 오늘 본문에는 남편으로, 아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네 남편으로 아내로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우 특별하고 각별한 사랑의 대상인 것을 나타내 주기 위해서 나의 아내다, 너희들은 나의 아내다. 그러면서 이 사랑의 관계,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가려면 이어가고 있는 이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 나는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에게 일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표현, 인도하시는 분으로 표현할 때 남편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남녀가 서로 결혼을 할 때 남편은 아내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는 존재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책임져 주는 존재. 이렇게 말하면 오늘날에는 좀 이해하기 어렵겠죠. 양가 부모님께 인사할 때 남자가 어떻습니까? 여자의 집에 가서 장인 장모님이 되실 분에게 딸을 저에게 주십시오. 앞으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여자가 신랑 집에 가가지고 시부모님에게 이제부터 제가 아드님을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죠. 딸을 저에게 주십시오. 앞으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남편으로서 이제 내가 이 여인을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죠. 이 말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함께 일하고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함께 그 모든 것을 돌보시고 필요를 채워주겠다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너는 나의 아내다, 나의 남편, 내가 너희들의 남편이다, 내가 너희들의 인생 모든 것을 보호하고 책임지고 모든 것을 <clears throat> 인도해 가실 분이라는 것을 남편이라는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확신시켜줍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을 때 그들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거룩한 성민이 되었다 그랬죠. 특별한 언약을 체결해 주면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겠다. 나는 너의 남편이다. 너를 지으신 이가 내 남편이시라. 이렇게 감히 하나님을 자기를 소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남편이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의 남편이 되신 줄 믿습니다. 이것은 비유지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나의 남편이 되겠습니까? 옆에 있는 남편도 있고 하나님을 어떻게 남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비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앞으로도 지금도 미래에도 계속해서 보호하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것을 남편이라는 표현으로 넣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남편이 되신 줄 믿습니다. 복 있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이 언약 안에 있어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언약 안에 있을 때, 화평의 언약 안에 있을 때, 남편으로서의 정조를 지키고 아내로서의 정조를 지키고 부부로서의 언약을 성실히 지켜낼 때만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도해 주는 거죠. 외도한 여인을 남편이 무슨 자격으로 돌보겠습니까?
부부로서의 언약을 파기하고 신뢰를 잃어버렸을 때는 언제든지 비참한 인생, 소박당한 여인으로 버림받게 되어버린다는 거지요. 오늘 말씀 6절을 보십시오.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신뢰관계가 있을 때만이, 언약관계 안에 있을 때만이, 화평의 언약 안에 있을 때만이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어준다는 거죠. 그러나 이 <clears throat> 부부로서의 신뢰를 잃어버리고 언약이 파괴되어 버렸을 때, 부부로서의 정조의 의무를 잃어버렸을 때는 그 관계를 더 이상 유지할 수가 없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땅에 버려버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내로서의 역할을 신실하게 감당하지 못했죠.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준엄한 말씀을 이방신의 가나안 신을 섬기는 곳에 그들을 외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배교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으로부터 신뢰를 깨트려 버렸던 것이죠. 영적인 간음죄, 영적으로 간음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그들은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땅에 <clears throat> 그렇게 던져버렸습니다. 오늘 말씀 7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신뢰관계를 깨트려버린 자신의 백성들이 애굽에서 바벨론 땅에서 이방인 땅에 여기저기 버려져 버렸습니다. 여기저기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버려져 버리고 여기에도 던져지고 저기에도 던져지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농락당하지요. 짓밟힘을 당합니다. 치욕거리를 당합니다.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70년 동안 그렇게 잠시 하나님을 버려두어 버렸습니다. 버려버리니 소박당한 불쌍한 여인이 되어버렸던 거죠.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런 여인과 같은 소박당한 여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래 버린 것이 아니라 70년 동안 그들을 버렸습니다. 70년 동안 그들은 마음의 상처요 아픔투성으로 가득 찬 패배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8절에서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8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배교하고 배반하고 신뢰를 잃어버리면 어떻습니까? 남자는 분노가 일어나고 여자도 만약에 남자가 배반하면 여자도 분노가 일어나겠죠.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백성들이 배반했을 때, 영적으로 간음했을 때 넘치는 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백성들을 70년 동안 그렇게 버려버린 것이요. 눈을 가려버렸습니다. 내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려버렸다. 70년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에 나의 눈을 가려버렸다. 안 보겠다는 거죠. 눈밖에 났다. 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대로 살아가라. 눈밖에 나서 버려버리니 그들의 넘치는 진노로 70년 동안 짓밟힘 당하게 된 것입니다. 수치를 당하고야 말았던 거지요. 우리 하나님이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한다면, 신뢰관계 깨트려진 걸로 인하여, 언약관계가 깨트려진 걸로 인하여 버려버렸다고 한다면, 영원히 버림받아 버려버렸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비참한 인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영원히 눈밖에 난 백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 제가 읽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겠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산들이 떠나가는 거 봤습니까? 언덕이 옮겨지는 거 봤습니까? 물론 요즘에 포크레인과 덤프트럭으로 다 옮겨버리더라고요. 그러나 예전에는 어떻습니까? 산은 떠나갈 수가 없고 언덕은 옮겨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설령 이것이 옮겨진다 할지라도 나의 자비는 너희에게서 떠나지 않겠다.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신뢰의 관계를 다시, 화평의 언약을 다시 맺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맺었던 노아의 언약, 시내산에서 시내산의 언약, 다윗과 맺었던 다윗의 언약, 이 언약들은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언약은 계속 유지가 되었고, 이 화평의 언약은 앞으로도 계속 신약교회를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자비, 이 화평의 언약은 신약교회를 통하여 세상 끝날까지 보존될 화평의 언약입니다. 멈춤이 없이 계속해서 화평의 언약은 이어진다는 거죠. 이 화평의 언약의 핵심은 선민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결코 이 땅에서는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계속해서 화평의 언약으로 이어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화평의 영원한 언약이 신약시대에 와서 교회를 통하여 보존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역교회는 흥망성쇠를 거듭하여 어떤 교회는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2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10년도 안 돼서 20년도 안 돼서 사라진 지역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교회의 보편적 교회는 결코 소멸되거나 없어지지 않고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까지 영원히 이 땅에 보존되는데, 그것은 바로 죄인된 인간이 인간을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평의 언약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끊어짐이 없이 그 언약의 관계는 계속 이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화평의 언약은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화평의 언약 안에 두시고 영원한 자비로 당신의 자녀들을 끝까지 회복시키고 부흥의 모습, 그 모습을 영원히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 땅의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땅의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 2절에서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clears throat> 아멘. 장차 영원히 보존된 신약교회는 자식이 얼마나 많은지, 아까 말한 홀로 된 여인이 자식이 많다 그랬죠. 이 자식이 얼마나 많은지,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의 회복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들을 낳는데 자식이 얼마나 많은지 과거의 장막으로는 이것을 다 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막터를 넓혀라. 전에는 휘장이 너무 커서 휘장을 접어서 장막을 만들었는데 접었던 휘장을 다 펴서 넓게 활짝 펴서 장막을 더 넓히고 줄을 넓게 펴서 고정하여 말뚝을 든든히 세워라. 하나님이 새롭게 부흥시킬 신약의 교회는 혈통을 뛰어넘는 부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으로 한정되었던 그들의 혈통의 부흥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만 하면 그 어떤 누구에도 하나님의 장막 안으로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장막이 넓어야 되겠죠. 더 이상 민족주의 장막 안으로서는, 장막의 한계로서는 다 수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장막터를 넓혀라. 길게 휘장을 펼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휘장 안에 들어오도록 긴 줄로 말뚝을 든든히 고정시켜 세우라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노래할지어다 노래할지어다 말하는 이유가 장차 화평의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화평의 언약을 맺어서 그 장막터로 들어올 텐데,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이루어졌지만 이제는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수많은 자녀들이 더 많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부흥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부흥이라는 단어는 다시 새롭게 된다, 그 뜻입니다. 다시 깨우다라는 뜻이 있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갱신의 의미, 다시 새롭게 하는, 다시 우리의 영적인 집을, 우리의 신앙의 집을 다시 새롭게 세우는 것이고, 잠자는 영혼을 스스로 깨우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세워가는 것을 우리 이것을 부흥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교회의 영원한 화평의 언약은 이 땅의 지역교회를 통해서, 우리 한빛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연결되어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화평의 언약은 계속 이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는 유기체적인 공동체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각 성도를 각 지체로 삼아서 움직이는 공동체, 살아서 움직이는 공동체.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잠자지 않고 깨어나서 끊임없이 갱신하여 다시 살아나고 다시 깨우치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의 교회는 화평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장막틀을 넓히고 말뚝을 견고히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 우리가 손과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데 있어 손과 발이 되어 장막틀을 펴고 수많은 사람들을 주께 돌아와여 그들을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화평의 언약을 맺고 주님의 제자로 삼고 그들을 훈련시켜 다시 세상으로 파송하는 그 일에 우리 교회가 지속적으로 사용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올 한 해 동안 반드시 부흥의 원년이 되는 그 한 해로 잡고 우리 모두가 휘장을 넓히고 우리 안에 스스로 말뚝을 든든히 박으면서 함께 화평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